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십구 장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삼십 절 말씀. 레위기 십구 장 삼십 절 말씀 우리 한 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소를 귀히 여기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구약 성경에서 안식일을 지키는 것과 성소를 보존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기의 위치, 이스라엘의 위치를 확인시켜 주는 것이었기 때문에 아주 철저하게 지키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 두 가지 안식일과 성소를 복되게 사용하지는 못했고 죄의 방식으로 활용하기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소개하는 안식일과 성소가 죄의 방식으로 사용되었을 때 사람을 얼마나 괴롭게 했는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를 완성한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마지막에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일곱째 날이 안식일인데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일곱째 날이지만 여섯째 날에 창조된 사람의 입장에서는 모든 것을 처음 경험하는 첫날이었습니다. 해가 뜨는 것을 처음 보았던 날이고 바람이 부는 것도 처음 경험한 날이 이 안식일입니다. 풍요로운 먹을 것과 온갖 만물이 아름답게 살아가는 것을 본 것도 처음입니다. 놀랍게도 사람에게 이 첫날은 하나님의 노력으로 모든 것이 완성되어 있었던 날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의 입장에서는 할 일이 없어서 안식일인 것입니다. 모든 것이 완성되어 있어서 그냥 그 완성을 누리기만 하면 되는 날, 그것이 안식일이죠. 사람은 안식일에 쉬는 것입니다. 정확하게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에서 복된 삶을 누리는 것이죠. 즐겁고 행복하게, 그리고 서로 사랑하면서 하나님과도 사랑을 나누는 존귀한 삶을 살았던 것이 안식일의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지키라는 명령의 배경에는 사람을 위한 하나님의 노력이 있고 사람이 행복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성소라는 것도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린 사람들, 죄인들에게는 성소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성소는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는 자리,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사람들은 죄를 씻었습니다. 성소가 없으면 하나님과 연결되지도 못하고 죄를 씻을 수도 없는 비참한 인생이 되는 것이죠. 성소가 있고 없고는 하나님과 함께 살고 아니면 하나님과 함께 살지 못하고가 어 이제 판가름되는 것이죠. 성소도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과 복주심을 경험하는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식일과 본질적으로는 같은 의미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것이 변질됩니다. 정확하게는 안식일이나 성소가 변질된 것이 아니라 그 안식일의 의미를 이해하고 지켜야 했던 사람이 변질된 것이고 성소를 이해하는 사람이 변질된 것이죠. 그래서 안식일의 의미도 성소의 의미도 왜곡해버린 것입니다. 어떻게 왜곡했느냐면 사람을 위하여 안식일이 있는 것인데 안식일을 위하여 사람이 있는 것처럼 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사람을 정죄하고 벌하고 죽이기까지 했던 것입니다. 처음 시작은 뭐 분명한 의도가 있었겠죠. 그렇게 안식일을 위하여 살게 된 의도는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소중하게 여겨야 한다. 율법을 지켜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이니 목숨을 걸고 지키자. 이런 열정이 있었으나 그 열정이 말씀을 주신 의도, 안식일의 목적까지 집어삼키고 말았던 것입니다. 안식일이나 성소뿐만 아니라 율법과 절기, 제사법들은 모두 사람을 위하여 주신 것입니다. 목적이 사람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그늘 아래서 복된 삶을 살라고 평안과 은혜를 누리라고 그 모든 제도를 만들어 주신 것이죠. 그렇다면 그 목적에 맞게 활용되는 것이 맞는 것 아니겠습니까? 안식일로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살리는 것이 되어야 하고, 성소 역시 하나님을 만나고 하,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 복되도록 하는 자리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반대가 되어버리니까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이런 죄적인 본능은 언제 어디서나 나오는 것 같습니다. 꼭 신앙생활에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신앙과 반대되는 자리에서도 이런 죄적인 모습이 불쑥불쑥 나옵니다.
우리는 명절에 제사를 드리지는 않죠. 그런데 우리나라의 많은 가정은 아직까지 명절에 차례나 제사를 드립니다. 굳이 유교를 따르지 않고 또 종교가 없다고 말하는 사람도 이런 차례나 제사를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명분은 조상을 기리면서 가족들이 서로 모여서 화합을 다지는 것, 화목을 다지는 것이라고 합니다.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이라고 말을 하죠. 그런데 이 제사 때문에 갈등하는 가족이 참 많습니다. 효도하기 위하여 제사한다고 하는데 그걸로 형제들이 섭섭해하면서 싸우게 되죠. 그러면 그게 효도일까요? 목적을 잡아먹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신앙생활, 특히 교회 생활은 그 목적이 사람에게 있습니다. 예배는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고백하며 하나님 안에 있음을 기뻐하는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예배를 요구하실까요? 그 은혜의 풍성함을 깨닫기 위하여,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얼마나 복된지를 알기 위하여, 사람을 위하여 허락하신 것입니다. 기도는 사람이 자기의 사정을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주신 것이죠. 말씀은 사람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도록 방향을 잡아주는 것이고, 교회 역시 하나님의 사랑으로 연합하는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어디서 제일 많이 느낄 수 있을까요? 교회 안에서 누려야 하고 교회 안에서 느껴야 하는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이 사람을 복되게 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사람을 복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목적, 창조 이래로부터 계속해서 이어져 오는 이 목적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목회자는 성도들을 복되게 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목회를 해야 하고, 성도 역시 서로를 복되게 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목적을 잊어서 교회 생활을 하게 된다면, 또 우리의 삶을 살게 된다면 그때부터 이제 그 은혜의 도구들을 가지고 사람을 괴롭히기 시작하는 것이죠. 사람을 복되게 하기 위하여 예배하긴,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훌륭하게 하기 위하여 사람을 끌어다 쓰는 지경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어 이제 뒤바뀌는 것입니다. 본말이 전도되는 것이죠. 어, 우리는 항상 목적을 지키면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계셨는가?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이 목적을 지키고 살고 있는가? 이것을 확인하는 것이죠. 이것을 위해서 서로를 돌보며 서로 복을 누리며 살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서로가 알게 하는지 살피는 것이야말로 안식일을 지키는 것과 같고 성소를 귀하게 여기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의 열정이 이러한 목적을 잡아먹지 않도록 합시다. 사람을 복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목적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복되게 살아가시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복되게 만드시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